여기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에, 축사와 격려사는 에, 짧으면 짧을수록 좋다는 말씀이 있습니다. 오늘 순서가 많고 해서 한두 말씀만 축하의 말씀을 드리고 제 맡은 책임을 다할까 합니다. 오늘 우리 그 이제 엘지에스, 저는 이런 성경을 융합해서 어, 떠올려 봤습니다. 로마서 십 장 어, 십칠 절 말씀을 보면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어, 들음은 말씀으로 말미암는다. 이 말씀하고 어, 오늘 Live Gospel studio 이 선교 기관 이름하고가 융합이 되고 있다고 봅니다. 일단 우리가 믿음은 들음에서 나기 때문에 전하지 아니하면 믿음을 가질 수 없고 믿지 않는 한은 구원받을 자가 없게 되는 줄로 압니다. 우리가 신구약 성경을 육십육 권을 총 장수를 보게 되면 우리 기억하는 분이 많으시겠습니다만은 천백팔십구 장 삼만 천칠십삼 계절, 이건 전부가 우리가 말씀이고 복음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흔히 기록된 계시의 말씀을 우리가 헬라어로 로고스란 말을 하고 히브리어로는 다바르란 말씀을 합니다만은 이 계시된 말씀은 전하지 아니하면 믿게 되는 복음, 들은 보, 들을 복음, 그렇지 않으면 이 복음은 계시로서 존재하는 것까지는 우리가 만족한 계시의 기대를 할 수가 없다고 봅니다. 이건 전해서 듣고 들어서 믿고 믿어서 구원하는 그런 의미에서 오늘 이 엘지에스 선교 방송은 오늘 우리 기독교에 있어서 매우 소중한 복음 활동의 기관이 아닐 수 없고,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지상명령인 온 천하에 다니며 너희는 복음을 전하라고 이 위대한 절체절명의 하나님의 지상명령을 완수하고 수행하는 일에 있어서 우리 모두 우리 하나님이 그처럼 영광 되시고 즐거움을 받으시기 위한 이 일에 오늘 우리가 다 이 기관을 운영에 참여를 못하지만은 직접적이든 간접적이든 엘지에스 방송에 우리가 되어가는 모습 속에서 하나님이 즐거워하실 일을, 내가 하나님을 즐거워해야 할 일을 저분이 즐거워하게 하니 우리 하나님이 즐거워하는 일에 있어서 우리 모두의 의미 있는 일이 아니겠는가. 그런 의미에서 우리 박 목사님이 하신 일은 매우 우리가 자축을 해야 할 일이고 축하할 일이 아닐 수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이 소위 라이브 가스펠, 이건 바로 생명이고 믿게 하는 복음, 듣게 하는 복음, 구원 얻게 하는 복음, 이것이 우리가 소위 다바르, 로고스가 레마로 나타날 때에 믿는 사람이 생기게 되고 구원 얻는 사람이 생기게 될 때에 여기 위대한 하나님의 지상명령인 복음 전파에 큰 뜻을 이루어가는 일이라고 생각할 때 이 귀한 일을 하시는 이 기관에 축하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우리 박 목사님은 아까 우리 설교하시는 목사님 말씀 계셨습니다마는 매우 이 일에 열정을 가지신 분이고, 그래서 저는 생각 이렇게 생각합니다. 박 목사님이 아니시면 안 될 일. 왜 그러냐 하면 우리 성경에 보면은 요나를 통해서 하나님 니느웨 성을 구원하시기 위해 할 때 그가 소망을 갖습니다. 얼마든지 다른 사람을 대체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어이 그런 시련성에 빠뜨려가면서도 니느웨 성을 그를 통해서 해야 할 일이 몫이 있기 때문에 그 몫을 우리가 완성 가치의 성분적 가치를 하나님의 구원 전사역을 백으로 봤을 때 일 퍼센트만 빠져도 백이라는 완성이 안 되는데 우리 박 목사님 하시는 일이 일이 될지 십이 될지 그건 모르지만 하나님의 전체 목표 구원사의 완성가치의 성분가치로서 반드시 목사님의 몫이 있다.
반드시 요나를 통해서 해야 할 일을 그 선택과 부르심과 그를 통해서 니느웨성 구원에 대한 하나님의 뜻은 정당하고 공의롭고 거룩하고 사랑이시기 때문에 요나를 포기해야 할 이유가 하나님 편에 없기 때문에 그게 자기 의지로 도망을 갔지만은 그러나 기어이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완성하신 몫을 요나를 통해서 하게 하신 것처럼 오늘 우리 하나님의 큰 구원 사역을 우리 박 목사님을 통해서 이룰 몫이 있기 때문에 그 어떤 성분이 물이 백 도에 끓을 때 일 도만 모자라 끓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백이라는 성력 전체 속에 목사님이 하신 성분적 가치가 하나님의 큰 지상명령인 귀한 선교 사역을 완성해가는 일에 큰 기여를 한다고 봤을 때 당연히 우리 모두가 자축을 해야 되고 축하를 해야 될 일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하는 말씀이 우리가 레마로 나타날 때 로고스와 다바르가 레마로 나타날 때에 다메섹 도상에서 사울을 불렀던 것처럼 그 가슴을, 그의 인생을 돌이키는 귀한 능력의 말씀으로 전해질 때에 인생의 삶의 역사가 바뀌어지는 일, 이 일을 우리가 박 목사님이 하고 계신다. 이런 의미에서 우리는 박수를 보내야 될 것이고 격려해야 될 것이고 기도해야 될 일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되고 늘 건강하시고 큰 성취 있으기를 바라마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